자, 은백한의원 스포츠 크리닉, 야구 크리닉, 롯데자이언츠 이인구 선수 2차 시술 후에 변화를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차 시술 후에 어떤 변화가 있었습니까?
일단은 처음에 시술을 할 때 단거리 같은 거 연습하기 전에 단거리 뛸 때 좀 많이 이렇게 한 5, 60% 정도밖에 못 뛰었는데 지금은 오늘 이렇게 뛰어보니까 80% 가까이 뛰어가지고 되게 많이 회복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
네.
예. 일단 뛸 때 막 좀 통증도 없고 일단 이제 뭐 불편한 건 모르겠고 이제 마음이 이제 발 이제 다리가 되게 편하다는 느낌?
네.
그런 게 있었어요.
네. 시술 받기 전에는 뒤꿈치가 어떤 상태였습니까? 한번 앉아보십시오.
시술하기 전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쪼그려 앉아 있을 때
예.
이 뒤꿈치가 땅에 닿지를 않고 이렇게 흔들리면서 계속 이렇게 쪼그려 앉는 것도 제대로 못 앉았는데 지금 이제 시술을 다 하고 나서는 이제는 이렇게 완전히 다 뒤꿈치가 데이면서 편안하게 이렇게 앉을 수가 있고 그래도 이렇게 앉아도 약간의 통증은 있지만은 그래도 전에는 아예 닿지도 않았는데 지금 이렇게 닿는 거 보면 이제 많이 좋아졌다고 봐요.
예, 예, 예. 예, 예. 네. 네. 예. 예. 그리고 저번에 그 왼쪽 다리로 이제 앉았다 일어나는 거, 그거 한번, 예.
그것도 한쪽 다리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앉았을 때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를 이렇게 지금은 잘 되는데 처음 시술하기 전에는 이게 중심이 흔들리고 막 이렇게 제대로 앉지도 못하고 이게 막 이렇게 막 몸이 왔다 갔다 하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은 많이 중심도 잡히고 앉았다 일어났다를 좀 이렇게 자유자재로 잘 할 수 있어서 좀 괜찮아요 지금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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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러지고. 예. 예. 네. 네. 그러면은 오늘 3차 시술하고 나서 다시 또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